죄의 결과 이사야 59장 2절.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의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의 죄 때문에 주님께서 너희에게서 얼굴을 돌리셔서 너희의 말을 듣지 않으실 뿐이다. 이사야 59장 2절. 우리 이 구절이 줄줄줄 입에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죄의 결과가 뭐예요? 죄의 결과가? 죄의 결과는 언제나 사이를 갈라놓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간관계도 죄 때문에 갈라지는 거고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죄 때문에 갈라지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요즘 나하고 사이가 좀 이렇게 갈라져 있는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생각나요? 부부 사이 괜찮으세요? <laughs> 자, 죄 때문에 갈라지는 거예요. 누구의 죄 때문에 갈라져요? 그 인간 때문에? <laughs> 여러분, 사실은 맞아요. 사실 우리 배우자의 잘못 때문에, 죄 때문에 사이가 갈라졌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100% 배우자의 잘못 때문일까요? 그럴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100%는 없어요. 아마 우리 뭐 처음에는 누구의 잘못 때문에 시작될 수 있겠지만 뭐 이런 경우 있잖아요. 지나가다가 툭 쳤는데 이 사람이 하필이면 거기가 무척 아플 때였어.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경우 없어요? 지나가면서 누가 툭 쳤는데 내가 정말 아픈 자리를 툭 친 거야. 그러면 확 내가 그냥 깜짝 놀래가지고 확 짜증이 올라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상대방이 느끼기에는 어떤 느낌이 들어요? 아니, 뭘 이런 걸 가지고 이렇게까지 짜증을 내? 그런 느낌이 확 들잖아요. 사연을 모르니까. 그러면 그것 때문에 또 이렇게 더 심한 게 올 수 있잖아요. 자, 이런 게 왔다 갔다고 쳐봅시다. 이건 누구 잘못이에요? <laughs> 누구의 잘못입니까? 상대방 잘못인가요? 내 잘못인가요? 사실은 우리가 관계가 깨지고 상할 때요, 이게 100% 누구 잘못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절대로 없어요. 절대로. 그리고 또 이렇게 그분에게는 그분의 또 다른 사연이 있어요. 그분 잘못도 아니야. 어떻게 보면은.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게 모든 관계가 깨어지고 무너질 때는 그 사이에 이 잘못이 죄가 개입이 되어 있는데 항상 상대방의 것만은 아니더라. 그리고 어떤 때는 나의 잘못도 아니고 상대방의 잘못도 아닌 때도 있는 거예요. 그죠? 자, 상대방을 내가 고칠 수 있어요, 없어요? 이거 아직까지도 내가 어떻게 막 이렇게 해가지고 손을 봐서 고쳐보겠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의 썩내는 것은 절대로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가 없어요. 이게 야고보서 말씀이잖아요. 그죠? 지난주 주일에 본문 말씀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요, 이게 죄 때문에 관계가 깨어지는데 내가 뭐 상대방의 어떤 영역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무엇을 잘못했던가, 나의 죄의 영역, 나의 잘못의 영역, 그게 설사 9대 1이라고 하더라도 그 하나, 여러분 그것을 내가 하나님 앞에서 다루기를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관계가 그만큼 좋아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아름답게 빚어져요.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있잖아요. 내가 변한 그것 때문에 상대방이 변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상대방을 고쳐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그리스도인의 방법이에요. 우리는 좀 이렇게 그리스도인의 방법을 좀 선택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지금 한번 결심 한번 하시겠어요? 나는 상대방을 고치지 않겠다. 나도 사실은 내가 나를 고칠 수 없지만 내가 할 수 있는 나의 영역을 해보겠다. 이렇게 한번 결심해 보시겠어요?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요. 자, 이제 어떤 관계가 또 힘들어요? 자녀와의 관계는 어떠세요? <laughs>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그죠? 여러분, 직장에서 우리 뭐 이렇게 사회에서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모든 깨어진 관계, 어떤 관계든지 그 안에는 내가 반드시 다루어야 될 죄의 영역이 있다. 이것을 내가 하나님 앞에서 다루면 내가 한 걸음 더 성장하고, 그리고 또 이것 때문에, 나의 변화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그런 변화들이 있다. 이것을 좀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도 죄 때문에 갈라지는 겁니다. 여러분, 내 기도가 왜 이렇게 이상하다, 왜 이렇게 응답이 안 되나, 왜 하나님 내 기도에 이렇게 답답하게도 응답하지 않으시는가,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여러분, 이게 나는 하나님 앞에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은데 응답이 없다. 그럴 때는요, 하나님께서 나를 다음 단계로 부르시는 거예요. 다음 단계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음 단계로 내 삶이 더 정결하고 더 거룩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지금 내가 이만하면 되었다 생각하는데 이보다 더 깊은 차원의 하나님의 초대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하나님, 지금 저를 다음 단계 무엇으로 초대하고 계십니까? 이건 물어보시고 그때 생각나는 영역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씨름하시면서 내 죄의 문제를 다듬어 가시는 거예요. 제가 우리 청년부 다닐 때 우리 교회 그 청년, 지금은 이제 목사님이 되셨는데, 이 양반은 이제 우리 찬양 인도도 하고 기도 인도를 했는데 막 나와서 기도할 때마다 막 입에 거품을 물고 회개해야 된다고 자기 죄를 막 회개하는 거예요. <laughs> 막. 그래서 이제 어느 날 제 아내가 그러더라고요. 여보, 혁재는 정말 하나님 앞에 죄를 많이 짓고 있나 봐. <laughs> 왜 저렇게 이렇게 기도할 때마다 저렇게 이렇게 저한테 이야기한 적이 있거든요. 여보, 그거 당신하고 내가, 그때는 여보가 아니죠. 우리 은영이지.
우리 같이 청년부 같이 활동할 때였으니까 이거 혁재는 너하고 나하고 생각하는 그런 차원의 죄를 가지고 지금 회개하는 게 아니야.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던 기억이 나요. 여러분, 사람마다 다 달라요. 하나님은 빛이시기 때문에 빛에 조금 더 가까이 가면 더 선명하게 나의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셨죠? 그렇죠? 자, 우리 그런 마음으로요, 다시 한번 내가 사람과의 인간관계에 문제가 있을 때, 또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일 때에 내가 딴 사람보다 죄를 더 많이 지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보다 더 높은 차원으로 나를 초대하고 계시는구나, 이런 마음으로요, 우리 참 죄의 문제를 한번 점검하고 다루어 보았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요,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시작. 죄의 결과, 이사야 59장 2절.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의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의 죄 때문에 주님께서 너희에게서 얼굴을 돌리셔서 너희의 말을 듣지 않으실 뿐이다. 이사야 59장 2절.